전국 평균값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자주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보도자료 같은 게 나가거나 하면은 전국 평균값이 어떻게 되느냐, 이제 기후값이 이상해지면 묻는 분인데 그 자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자료 개방 포털 있죠? data.kma.go.kr 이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data.kma.go.kr 자료 개방 포털에 들어가시면 메뉴를 초기 화면인데요. 초기 화면에 기상자료 개방 포털이란 데이터 기후 통계 분석 있습니다. 요 기후 통계 분석 요걸 클릭하시면은 왼쪽에 보시면 통계 분석 해서 메뉴가 뜹니다. 그리고 요 통계 분석에 가셔서 이 우리가 골른 것은 전국 평균값이기 때문에 요 자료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혼동되는 게 자료 구분에서 일이나 뭐 월 평균 구하시려면 월 선택하셔도 되고, 일 평균을 하려면 일 평균 구하셔도 됩니다. 문제는 전국 평균인데요. 여기서 지점을 선택을 하시고, 지점을 선택하시면 별도 창이 하나 나옵니다. 여기서 지역, 이거 조금 확대할게요. 두 번째 부분 있죠. 이 지역을 누르시면 전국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아니면은 또 도시별로, 도별로 돼 있든지. 그래서 전국을 누르시면 마크 됐죠. 그리고 선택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날짜를 언제부터 언제 할 거냐. 1월부터 올해 뭐 1월 1일부터 한다고 하죠. 1월 1일부터 해서 오늘 어제 것까지, 오늘이 2월 28일인데 어제 2월 27일까지 한다고 해서 검색 딱 누르시면 밑에 그래프로 나오고, 이 그래프는 뭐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조금 마우스 하면 평균 몇 도 했다 이렇게 뜰 수 있고요. 하나는 자료로 보고 싶으면 CSV 다운로드, 제 핸드폰에서는 요게 열리더라고요. 요걸 이렇게 열어주시면 엑셀로 해서 자료가 열립니다. 날짜는 뭐 이거는 다 다뤄버리고, 날짜는 조금 A칸 눌러서 조금 확대하면 날짜는 제대로 보여요. 그리고 이 전국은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전국 그 지점의 수예요. 그리고 그 평균이에요. 그리고 쭉 1월 달부터 해서 쭉 나오죠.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다른 한 지점을 이용하는 것도 똑같습니다. 똑같이 한 지점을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실제로 그 한 지점 가서도 여기서 서울을 전국을 누르지 않고 선택해서 서울을 누르시면 서울 눌러볼까요? 그러면은 관악산은 서울의 공식 자료, 이 108이라는 서울 지점번호예요. 뭐 이거는 크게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선택 완료 이렇게 쭉 누르시면 그리고 검색 누르면 1월 1일부터 서울 자료가 이렇게 쭉 해서 평균 자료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전국 평균 자료나 지역 평균 자료를 자료를 해서 다운받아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혹시나 뭐 다른 질문이나 있으시면은 뭐 언제든지 카톡 주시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.